안녕하세요. 향기캐스터 김효연입니다. 한 주의 날씨와 함께 향수를 추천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3월의 마지막과 4월의 시작을 동시에 맞이하는 이번 주는 완연한 봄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. 목요일과 금요일 남부지방 일부에 비가 오는 곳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아침 기온과 낮 기온 모두 지난주보다 상승하여 따뜻한 봄 날씨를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다만 일교차가 클 것으로 보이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따뜻한 날씨 때문인지 봄 타시는 분 많이 계시죠? 이번 주의 추천 향수는 나른해지는 봄을 이기는 향수 겔랑의 몽 겔랑 스파클링 부케 오 드 퍼퓸과 이세이미야케의 로디세이 뿌르 옴므 우드 앤 우드입니다. 겔랑의 몽 겔랑 스파클링 부케 오 드 퍼퓸은 몽 겔랑 오리지널의 향기에 베르가못과 서양배의 신선함이 더해진 플로리엔탈 타입의 향수입니다. 진하고 깊은 꽃향기와 신선한 과일의 향기가 더해져 나른해진 봄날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향수입니다. 이세이미야케의 로디세이 뿌르 옴므 우드 앤 우드는 sandalwood와 cedarwood, 파출리 등의 진하고 묵직한 나무 향기가 메인인 남성 향수입니다. 숲을 연상시키는 깊고 진한 나무 향기가 함께한다면 봄의 나른함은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네요. 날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. 운전하실 때 특히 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향기캐스터 김혜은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